잡목이 무성한 강변 공원 숲. 멀리 숲속에서 큰 새 한 마리가 날아간다. 칡부엉이로 보인다. 조심스럽게 따라가 보았다. 나뭇가지 사이로 두 마리가 보인다. 천년기념물 삼백이십사 호 칡부엉이다. 귀를 쫑긋이 세우고 졸고 있다. 더 이상 접근하지 않고 나무 뒤에 숨어서 관찰해 보았다. 한참을 자고 있다. 오랫동안 꿈쩍 않던 녀석들이 반대편에서 소리가 나자 밑에 있는 녀석이 고개를 돌린다. 응가를 하고는 잽싸게 날아간다. 날개 폭이 이 미터는 좋게 될 것 같다. 위에 있는 녀석은 한참을 머뭇거린다. 곧 따라갈 것 같다. 이 녀석은 덩치가 더 크다. 숲속으로 사라진다. 그런데 바로 옆 나무가지에 한 마리가 더 앉아 있었다. 주위를 살피더니 뒤따라 날아간다. 이 녀석은 통행이 많은 자전거도로 바로 옆 나무에 앉아있다. 칡부엉이는 나무 둥치 무늬와 흡사하여 눈에 잘 띄지 않는다. 낮에는 주로 잠을 잔다.
이 녀석도 잠에 푹 빠졌다. 자더라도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한다. 칡부엉이는 야행성이라 해가 떨어지면 활동을 한다. 숲속에 노을이 물든다. 곧 이 녀석들이 활동할 시간이다.